안녕하세요, 님들 민정.
지연입니다.
오늘은 팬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빠의 요리교실.
내 목소리 너무 컸어.
응. 오늘은 마트에 갔다가 재밌는 걸 봤어.
나도.
팬케이크를 만드는데 이렇게 먹기 만들기 편하게 되어 있더라고.
음.
재료 없이.
우와, 버터도. 에, 그래, 이런 거는 버터 올려야 돼.
잠깐 줘봐.
버터는.
이거는 sweet maple이고
이거는 블루베리.
이건 블루베리네.
아빠 확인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제일 알아서 하겠지.
음.
됐다.
응?
백 밀리리터.
이게 비밀이야?
부어주는 거래.
여기다? 여기다가?
아니, 거기다가 물 있는 데다가.
다 뿌려?
아. 음, 예열된 프라이팬에 기름을 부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응, 오케이. 알았어.
재료 준비 없이라고 해놓고 기름 준비해야 되잖아.
네.
이걸 뿌려. 반죽 뿌려.
반죽을 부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쁘게 했는데.
뿌려, 뿌려. 부어놔, 뿌려놔.
망한 거야.
아니야, 막 뿌려도 돼.
아, 그래?
뿌려도 돼?
막 뿌려도 돼. 저거, 저거, 저거로 누를 거 아니야, 어차피?
어, 누르고 할 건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뭐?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만들어진다잖아.
그래, 만들어진.
씹어주세요.
벌써?
전, 전이랑
뒤집는 거 맞아?
몰라. 아마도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진짜? 진짜. 야야야, 피해, 피해, 피해. 와, 망했어.
탔어, 탔어, 탔어!
탔어.
여러분, 이번에는 망했습니다.
아니야, 맛있을 거야. 안 망했어.
아, 그래? 망했을 것 같아.
그리고 한 개 더 있잖아. 응.
응, 한 개 더 있잖아.
한 번 경험하면은 실수 안 해.
나도, 아.
어머. 살리려고 노력해. <laughs>
음.
응, 맛있어. 쟤나 맛있어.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아, 아빠 여기 넣는 거야.
잘라?
응. 잘려?
잘릴까?
잘리겠지.
음, 맛있다.
야, 뒷면 보여주지 마.
응?
뒷면 보여주지 마!
<laughs>
음.
맛있다.
이게, 그래도 그냥 먹는 거보다 버터 넣는 게 더 맛있어요.
부드럽고
달려.
아빠 요리 솜씨가 없어서 팬을 바꿨어.
그 팬이, 근데 그 팬이 후라이팬 다, 다.
더 이쁘게 하려고.
과연? 보여줘, 보여줘.
안 탔어.
어디?
사진 안 하는데 안 입다.
망했다.
오케이, 첫 번째 망했죠?
안 망했거든?
괜찮아.
먹으면 똑같거든?
맞아, 먹으면 맛있어.
아, 그래. 어, 여기다가 버, 네모나게 잘라고도, 음.
나도
짱구 모양이. <laughs>
짱구짱구.
음.
웅성웅성, 웅성웅성.
아니야, 짱구 모양은 아니야.
이거 무슨 모양이야, 지연아?
오리 모양.
<laughs>
오리야?
우리.
오리. 음, 나 손, 끈적해.
끈적해? 다 먹고 씻어.
음.
음.
난 이거 진짜 편할 줄 알았어. 그냥 렌지에다 돌리면 되는 식으로 아주 편할 줄 알았었는데
맞아, 재료 없이, 준비 없이 바로 구워 먹는다고 했어.
그냥 힘들어. 맛은 있는데 힘든 음식이야.
맛은 있는데 힘들다.
어,
그래서 다시는 하기 싫다.
어.
결론이었다.
아빠의 간단한 요리는 아닌 것 같아.
응.
음.
인사하자.
이렇게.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꿀꿀.
눌러주세요. 그래, 여러분 안녕.
바바.
바이바이.
이 요리는 두 번은 없는 요리.
아빠의 힘든 요리교실이었습니다.
아빠의 두 번도 없는 요리교실이었습니다.